안녕하세요. 삼총사 삼퍼그입니다. 저희들 오늘 할머니 시골집에 왔습니다.
저희 부뚜막 앞에서 불 쬐고 있습니다.
김장 준비하고 있는데요. 모닥불 앞에서 따뜻한 데서 놀고 있습니다.
안 돼, 안 돼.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 산동이도 불 쬐는 거야? 탄이도 불 쬐는 거야? 따뜻하지? 어머, 이것도 나무였네? 플라스틱이야?
플라스틱.
아, 이거 엄마 플라스틱으로 하면 안 되겠다.
안 돼.
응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어휴, 나무로 해. 우리 아이들 보세요. 야, 불꽃 여기 튀면은 니네 바비큐 돼. 큰일 나, 안 돼. 탄이도 들어가.
이거 이거 튕겨.
탄이 너도 앉아. 산동이 엄마 앉아.